이런 관점으로 직업을 택하면 이거는 잘 안 변해요. 근데 그게 맞아야 그 직업을 사랑할 수 있게 돼요. 제가 방송을 그 한 두 달 쉬었는데 상담폼이 굉장히 쌓여 있어. 그래서 제가 좀 이제 뭉태기로 한번 처리를 하도록 합시다. 어, 떨이 좀 하자, 떨이. <laughs> 한 번에 뭉쳐서 합시다. 이거 읽- 읽을 필요 없고, 일단은 첫 번째는 이제 진로 고민을 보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진로 고민. 그러니까 이제 뭘 해야 될까요? 뭘 해야 될까요? 어떤 직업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다양합니다. 뭐 굉장히 다양한 사연이 있는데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뭐 제 짧은 인생이지만 저도 뭐 말할 수 있는 게 있겠죠. 저도 경험이 좀 있으니까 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어 제가 좀 다양한 직업군을 경험해 본 편입니다. 뭐 개발자도 해보고 뭐 사업도 해보고 그리고 뭐 유튜브도 하고 교육도 하고 많이 했지. 많이 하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내가 이제 동경하는 일하고 그리고 이제 좋아하는 일은 달라요. 그리고 되고 싶은 모습이랑 하고 싶은 일도 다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저는 개발자를 한 삼 년 정도 했었거든요. 삼 년 정도 했는데 문과생들이 아무 관심 없을 때 코딩을 배워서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왜 그만둔지 알아요? 물론 개발자 일 하면서 몰래 다른 사업 하다가 그게 더 잘 되고 맞아가지고 옮긴 것도 있지만, 개발자라는 직업은 제가 동경했던 일이고, 그러니까 그냥 되고 싶었던 이미지, 그거에 불과했다는 확신이 들어서 그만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는 그 프로그래머라는 이미지 자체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코딩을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또 오래 할 수 있고 잘하면 연봉도 높다고 해서 시작을 한 거지. 솔직히 배울 때도 좀 애매했어. 근데 그래도 조금 한 이유는 약간 중이병이 있어가지고 남들 안 하는 거 하고 싶어하는 성향이 강하거든요. 어, 여튼 그랬는데, 그리고 개발자 생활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사물에 관심이 많아야 돼요. 그러니까 좀 너드끼가 있어야 돼. 너드. 너드끼가 있어야 돼. 근데 나는 그 너드끼가 너무 없는 거야. 왜냐면은 사람에 관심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저는 사람 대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야. 지금 되돌아보니까. 물론 근본적으로는 개발자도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지만 여튼 기계랑 씨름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사물에서 생기는 문제에 대한 해결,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이거에 대해서 엄청난 집착과 고민이 있어야 상위 십 퍼센트, 일 퍼센트 안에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걸 맨날 반복해야 돼. 근데 내가 매일 반복해야 되는 건 이렇게 내가 되고 싶은 모습하고는 관련이 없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거랑 되고 싶은 건 다르다고 했잖아요. 하고 싶은 게 뭐냐면 내가 어떤 직무를 수행할 때 매일 반복해야 되는 행위, 그 업무 자체가 견딜만 한가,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 그 과정이 재밌는가 이건데, 되고 싶은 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이미지야, 이미지. 상상 기반으로 생기는 이미지. 저는 그래서 개발자라는 이미지를 동경했을 뿐이지 그 과정상에서 해야 되는 행위를 좋아하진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좋아하는 일과 동경하는 일의 차이예요. 내가 동경하는 이미지는 막상 해보면 의미가 없어. 매일 내가 반복해야 되는 실제 행위, 그게 견딜만 해야 되거든. 대부분의 직업은 그 리더급이 되기 전까지는 다 반복이에요, 반복. 그리고 그 반복하는 행위가 할만해야 돼. 저는 운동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보기에는 그냥 멸치 같아 보여도 운동을 되게 좋아해요.
근육을 엄청 키우는 거에 관심이 없을 뿐이지. 하드한 운동도 되게 많이 하고. 근데 그걸 꾸준히 할 수 있는 이유는, 물론 처음에는 어떤 멋있는 외모를 동경해가지고 시작한 거 맞지. 더 나은 외모를 갖고 싶어서. 근데 이런 동경 때문에 생기는 동기는 불타올랐다가 금방 식어요. 멋진 몸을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의 시선을 받는 거? 이거는 장기적인 동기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디 프로필 찍으면 살이 더 찌잖아, 사람들이. 운동을 오래 하기 위해서는 그 과정상에서 계속 반복해야 되는 움직이는 행위 그 자체를 좋아해야 돼. 숨차고 이런 거를 즐겨야 된다니까? 근데 저는 이제 삶의 모든 부분들이 그런 것 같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직업은 무엇이 되고 싶은가 보다 무엇을 하고 싶은가, 이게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그냥 동경에 기반한 직업 선택을 많이 하게 되죠. 이런 것도 동경에 기반한 거야. 단순히 높은 연봉, 뭐 회사 이름, 네임밸류. 물론 이런 것들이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닙니다. 진짜 아무것도 하고 싶어 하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스펙이 되게 중요할 수 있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일, 노동 이라는 걸 굉장히 숭고하게 생각하고 약간 청교도 윤리가 있어가지고 막 소명의식, 장인정신 이런 게 삶에 엄청난 동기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한테는 그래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적으로 사람이 하루에 일을 하기 위해서 쏟는 시간이 최소 여덟 시간인데 그게 할만해야 삶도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직업 선택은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튼 많은 분들이 마냥 그냥 동경하는 직업을 가졌다가 실망을 하고 퇴사하는 경우도 많아요. 왜? 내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는 몰랐으니까. 뭘 동경하고 있는지만 알았지 어떤 직업도 막상 해보면 완전 반복이잖아. 어, 비슷한 거 계속 하는 거야. 근데 그게 맞아야 그 직업을 사랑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사실 사람들이 동경하는 직업은 계속 변해요. 대표적으로 개발자가 그래. 개발자가. 개발자들도 한때 어땠어? 엄청 떴잖아. 당연하지. 금리 낮고 그러다 보니까 기술 기반 스타트업 엄청 창업하고 투자도 많이 받고 개발자가 필요하니까 돈 엄청 줬지. 그리고 연봉 높고 괜찮아 보이니까 문과생들이 불나방처럼 달려들어서 했잖아. 근데 지금은 어때? 엄청 잘리고 있어요. 잘하는 사람들, 리더급들이나 살아남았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동경하는 직업은 계속 변해요. 뭐 요즘은 의사가 그런 것 같고. 근데 정석적으로 보면 이 동경에 기반한 선택이 아니라 진짜 과정상의 반복. 음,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뭔가, 비슷한 걸 계속 반복하는데도 이건 할만해. 이런 관점으로 직업을 택하면 이거는 잘 안 변해요. 왜? 사회의 기준이 아니라 내면의 동기니까. 운동을 좋아하는 것처럼 움직이는 행위 자체가 좋은, 그걸 기반으로 판단해야 직업 선택이 훌륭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어요. 어, 하고 싶은 일은 어떻게 찾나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어요. 이건 어떻게 찾냐? 안타깝게도 실제로 무조건 해봐야 됩니다. <laughs> 어, 적어도 삼 년은 해봐야 돼. 삼 년. 최소 삼 년. 실제로 이게 해봐야지 내가 어떨 때 성취감을 얻는지 알게 되거든. 과정을 겪어봐야 되거든.
이게 상상하고 동경만으로는 절대 알 수가 없는 게 이게 적성입니다. 나는 몇 년 전에는 내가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을지 생각지도 못했어. 근데 막상 코칭하고 강의하고 강연도 다니고 뉴스레터도 발행하고 매일 공부해야 되고 이걸 하는데 이것도 완전 반복이고 트레이닝이거든요. 미친 듯이 훈련해야 돼요. 맨날 똑같고. 근데 나는 이게 맞아. 지금까지 했던 어떤 일보다 괜찮아 나한테. 근데 몇 년 전에 상상도 안 해봤던 일이에요. 내가 동경해본 적이 없는 모습이야. 그러니까 어쩌다가 한 거야, 어쩌다가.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이제 여러분들이 표면적인 즐거움이나 멋진 모습, 스펙 이런 거에만 이끌려서 뭘 선택을 한다면 막상 했을 때 생각했던 거랑 항상 다를 거예요. 그리고 좋아하는 일을 찾으려면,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을 찾으려면 해봐야 된다. 최소 삼 년은. 결론은 이제 동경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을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미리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사실 많은 사람들이 평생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거 못 찾고 죽어요. 그거를 찾으면 행운이지. 그래서 나는 행운아라고 생각해. 나는 내가 지금 이렇게 교주짓 하고 있을 줄 몰랐어요. 근데 천직이야? <laughs> 어, 어쨌든 어, 진로 고민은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진로 고민도 한 열 개 정도 보내주셨길래 이 정도로 퉁치면 될 것 같아요. 매일매일 방송하세요? 싫습니다. 자.